자, 1969년 우리 기유생 여성분들, 여기 2025년 운세가 아니라 앞으로 쭉 이제 여자의 일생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제가 잠깐 보겠습니다. 더 디테일한 거는 따로 점사를 보는 거 알죠? 우리 69년생 보세요. 올해 57세네. 50대 중반에 지났네요. <laughs> 자, 우리 기유생분들, 닭띠분들, 대개 우리 닭띠분들이 가정적인 분들이 많으세요, 솔직히. 그래서 제가 오늘은 사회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 이렇게 내가 점사를 봐드리고 있지만, 우리 기유생분들이 내가 직접 창업을 하거나 내 이름 걸고 가게를 하거나 이런 분들도 물론 있지만 되게 월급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우리 닭띠분들이, 계유생분들이 가정적인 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내 목소리를 내기보다는 두루두루 여러, 여러 사람들한테 맞춰주는 그런 분들, 분위기 메이커들, 그리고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상대방의 말을 좀 많이 들어주고 이런 분들도 많고, 또 요것도 생일이라든가 개개인 차이가 조금 있을 수는 있지만 어디까지나 이렇게 가정 안에서 집안에 저게 모든 사람들 이렇게 받쳐주는 꽃받침처럼 그런 꽃이 활짝 피는데 없어서는 안 될 그런 꽃받침처럼 삶을 사시는 분들이 우리 기유생 여성분들한테 많으세요. 그래서 사회생활을 해도 내 이름으로 내 간판을 걸고 하시는 분들보다는 월급 받으면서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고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집에서도 일을 하시고 나가서도 일을 하시고 그런 분들이 우리 계유생 분들이세요. 그래서 우리 계유생 분들은 흐름이, 일생의 흐름이 높낮이는 별로 없어요. 그렇게 막 뭐 지지게 먹고 짜증 먹을 때 고생고생했다 이런 분들이 별로 없고, 또 이제 앞으로도 나이가 들면서 내가 진짜 뭐 이렇게 해서 늙어서 이렇게 고생하고 막 이런 분들이 없어요. 그런데 계유생 분들이 내가 조금 조심스러운 분들은 뭐냐면 조금 건강이 안 좋으셔. 이런 분들이, 계유생 분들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건강이 조금 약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신애기라고 해서 신가물들도 기유생분들이 많으셔서 그런 게 많아요. 그리고 기유생분들이 이렇게 재능이 있고 손재주라든가 이렇게 재능이 있고 머리 회전이 빠르고 이런 분들도 많지만 몸이 많이 아프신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노년에는 금전이나 뭐 집이 없어서 나는 뭐 어디 가서 무슨 뭐 새방사 그런 분들이 별로 없을 거예요. 노년에는 다 그래도 내 집에서 금전의 흐름도 나쁘지는 않고, 그래서 재물의 흐름도 별로 나쁘지는 않고, 그리고 특히 중요한 게 우리 계유생분들이 50대 점점 후반에 지나가면서 60대부터는 귀인의 덕이 많아요. 귀인의 그런 성분이 많아요. 그만큼 내가 꽃받침으로서의 이때까지 그런 삶이 노년기에는 귀인의 성불로 인해서 자식이 잘 돼서 부모 생각을 한다거나 아니면 무슨 남편이 사랑을 해준다거나 <laughs> 그런 분들도 꽤 될 수가 있고, 사회에서도 크게 이렇게 이득이 우리 이렇게 기유생분들한테 많이 적합하는 그런 시스템이 형성이 된다거나, 이래서 복이 가면 갈수록 복이 넘치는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 복에는 인복도 있고 뭐 목을복도 있고 그리고 재물복도 있고 요런 거에 많거든요. 그래서 기유생분들의 여자분들의 일생을 보면 다 복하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대신 아직까지는 조금 겪어야 되는 시기입니다. 아직까지는. 그리고 우리 기유생분들이 지적인 분들이 좀 계세요. 기유생분들이. 그래서 생각을 팍 내지르고 이런 분들이 별로 없단 소리예요. 기유생분들이 뭐 어디 나가서 누구랑 대화를 하더라도 상대방 경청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조근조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삶 자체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 복이 굴러와요, 복이 굴러와요 하는 그런 삶을 사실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자식복이 좀 있어요. 기유생분들이. 자식복으로 인해서 노년에는 행복한 삶을 그래도 보내시는 분들이 다소 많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기유생분들 요게 뭐 2025년에 국한 게 아니에요. 2026년도 해당이 되고 7년 앞으로 점점 가면서 이 세상을 뜰 때까지의 그런 삶입니다. 삶. 여자의 일생을 보는 점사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몇 세까지 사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중에는 100세를 넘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laughs> 요즘 다 100세 시대니까. 아, 참. 그러니까 노년기에는 그래도 기생분들은 다복한 그런 삶이 들어오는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 기유생분들 개인적으로 상당히 부럽습니다. 지금은 조금 이렇게 아직까지는 견뎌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2025년도, 2024년도 아주 힘들고 그런 삶을 지혜롭게 살아왔지만 2025년에도 지혜롭게 사시고 내년에도 그래서 앞으로의 더 좋은 미래를 위해서 향해서 우리 기유생분들이 모두 힘을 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